안녕하세요. 머니스포츠입니다. 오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 두 시 프리미어리그 맨유 대 풀럼의 경기 분석입니다. 우선 리그 순위를 보면 맨유는 리그 이 위, 승점 칠십 점입니다. 지난 레스터와 리버풀에게 패배했습니다. 리그 이 위를 굳히려면 이번 대결에서 승리가 필요합니다. 풀럼은 리그 십팔 위, 승점 이십칠 점으로 이번 시즌 강등이 확정입니다. 이번 대결에 앞서 큰 동기부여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최근 다섯 경기 기준 맨유는 이 승 일 무 이 패로 다소 좋지 않은 성적이나 다음 주 유로파 결승을 위한 로테이션 운영을 감안하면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을 듯 합니다. 하지만 지난 레스터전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리버풀전을 준비했으나 대량 실점을 하며 이 대 사로 패배한 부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. 원정팀인 풀럼은 최근 다섯 경기 기준 일 무 사 패입니다. 지난 아스날과의 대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는 인상적이지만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단 일 득점, 팔 실점을 기록하며 무기력한 경기 기록들입니다. 양팀의 예상 라인업입니다. 맨유는 공격수 앤서니 마샬, 미드필더 다니엘 제임스, 수비수 필 존스, 해리 맥과이어 선수가 부상 중이고 풀럼은 미드필더 톰 케어니, 해리슨 리드, 수비수 테렌스 콩골로 선수가 부상 중이고 추가로 미드필더 마리오 레미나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. 역대 전적을 살펴보면 양팀 총 열여덟 번의 경기 중 맨유가 십사 승, 풀럼 이 승, 두 번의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. 맨유가 압도적으로 우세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맨유 사 승, 한 번의 무승부로 맨유가 확실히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한 경기의 골 득실을 보면 삼 점 이상의 경기가 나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맨유는 풀럼과의 전력차에서 상당한 우위를 보이고 있기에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운영해 나갈 수 있어 보입니다. 또한 다음 주에 열리는 유로파리그 결승이 예정되어 있기에 이번 대결에서 승리하고 상승세를 가지고 유로파리그 결승에 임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풀럼은 이번 리그 강등이 확정이라 이번 경기에 앞서 큰 동기부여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번 경기는 맨유의 승리와 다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.